최근 모델 한혜진 씨가 세트포인트에 대한 개념을 한 프로그램에서 안내하며 세트포인트 이론에 대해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이 이론에 대해서 이미 동영상을 만들어 놓은 강의 내용이 있는데 너무 재미가 <laughs> 없어서. 어쨌든 그래서 다시 세트포인트가 무엇인가, 그리고 이 개념에 대해 아는 것이 다이어트에 왜 중요한지에 대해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약사의 다이어트 시크릿. 세트포인트는 설정값이란 뜻으로 뇌가 정해놓은 적정 체중이란 의미입니다. 2020년 조나단 베일러의 책 세트포인트 다이어트에서 저는 처음 이 이론을 접하게 되었는데요. 세트포인트라는 체중의 개념을 알면 우리가 살이 찌고 빠지고 유지하는 모든 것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6개월 이상 유지되는 체중을 세트포인트라고 합니다. 만약에 내가 60kg로 6개월 이상 살아왔다면 이 뇌에 이 체중, 60kg라는 체중을 기본 체중이라고 인지하게 되는 거죠. 한 달 동안 살을 빼려고 노력해서 10kg를 뺐다고 가정해 봅시다. 자, 60kg가 기준이었던 사람이 10kg를 빼면 50kg가 되겠죠. 자, 근데 이 50kg로 갔는데 어떻게 될까요? 대부분은 다시 원래 체중으로 돌아오는 요요를 겪게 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60kg를 체중의 설정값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몸은 50kg로 내려갔을 때 이거 잘못된 체중인데 라고 생각하고 더 식욕을 늘리고 대사를 느리게 만들고 배출을 지연시키는 방향으로 가서 다시 원래 세트포인트인 60kg로 가려고 애를 쓰죠. 이게 바로 요요가 오는 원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잘 유지되던 사람이 살이 찌는 과정은 어떻게 될까요? 자, 어떤 사람이 50kg라고 합시다. 그런데 서서히 살이 쪄서 57kg가 된 분이 계세요. 왜 그렇게 됐을까요? 처음에 1, 2주 정도는 많이 먹거나 충분히 먹거나 운동을 하지 않아도 살이 찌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안 좋은 식습관이 계속 반복되는 경우라면 어떻게 될까요? 네, 몸에서는 새로운 체중의 설정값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자, 안 좋은 식습관, 호르몬 불균형, 수면 부족, 나쁜 장 상태, 질병 상태가 계속되면 원래 고정되어 있던 체중의 설정값이 상향 조정되기 시작하죠. 마치 이 이론은 하수구가 막힌 싱크대처럼 몸에 들어온 열량을 점점 소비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고 이 체중의 설정값이 마치 물이 차오르는 것처럼 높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천천히 체중이 증가하기 시작하죠. 그렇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새로운 체중의 설정값, 즉 살이 찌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트포인트 이론을 활용하면 다이어트 중 한 번 정도의 야식이나 치팅은 체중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양을 너무 많이 먹거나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을 먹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겠죠. 놀랍게도 우리 몸은 밤 동안 추가로 들어온 열량을 더 태우고 아침에 더 많이 배출함으로써 열량을 소비하고 대사하는 방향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저녁 늦게 치킨이나 간이 센 야식을 먹는다면 부종을 심화시키고 다음날 체중을 더 증가시키게 만들겠죠. 따라서 먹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점 기억해주세요. 질병 상태, 호르몬 불균형, 수면 부족, 변비는 세트포인트 감소를 막습니다. 다이어트 하다 보면 유난히 체중이 안 내려가는 분들 계시죠. 대표적으로 이런 분들의 특징은 지금 어디가 아픈 상태, 즉 질병 상태에 있거나 호르몬 불균형, 대표적으로 수족 냉증이라던가 아니면 생리불순 같은 경우가 많이 있어요. 또는 체질적으로 배출이 잘 안 되는 변비 증상을 동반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왜 적게 먹어도 살이 안 빠지지? 왜 나는 운동을 많이 해도 살이 안 빠지지? 라고 고민하는 분들은 세트 포인트를 막고 있는 요인이 어떤 것인지 확인하고 이 요인을 해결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하겠습니다. 다이어트 후 찾아오는 요요, 가장 걱정되시죠? 이럴 때 이 세트 포인트 이론을 활용합니다. 매일 아침 공복 체중을 재고 내가 새롭게 설정한 세트 포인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관리해주세요. 새로운 세트 포인트를 설정하기 위해서는 몇 개월이 필요하다고 했죠? 네, 맞아요. 6개월. 6개월 동안 같은 체중을 계속 유지하려고 노력하신다면 요요가 오지 않는 새로운 체중의 설정값을 만들게 되실 겁니다. 자, 오늘의 세트 포인트 이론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다이어트 시크릿이 여러분의 지혜로운 다이어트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